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나요? 앞으로 몇 년 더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지금 가진 걸로 노후가 될까? 자식들한테 짐 되는 건 싫은데 나이 들어서 아프면 어떻게 하지? 저도 그래요. 잠들기 전에 괜히 이런 걱정들이 훅훅 올라오는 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얼마 전 제 인생에서 마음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는 아주 특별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90세 어르신 한 분을 만난 날입니다. 그분이 제게 들려준 이야기가 너무 깊어서 그냥 제 마음속에만 담아두기 아까웠어요. 오늘 여러분께 그 이야기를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얘야, 너희 세대가 제일 힘들어. 그 어르신을 처음 본 날 제가 무심코 이렇게 말했어요. 어르신들은 그래도 집도 있고 연금도 있고 노후 걱정은 덜 하셨겠어요. 그러자 어르신이 제 손등을 가만히 쓰다듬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너희가 제일 힘들어. 지금 중년들은 말이야. 부모도 책임져야지. 자식도 챙겨야지. 내 몸도 돌봐야지. 돈도 모아야지. 할 일이 너무 많아. 그 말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맞아요, 어르신. 진짜 너무 벅차요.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지금 걱정하는 건 내가 못나서가 아니라 세상이 너무 빠르게 바뀌었기 때문이야. 그 한마디가 가슴 밑바닥까지 쑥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못 살아서가 아니라 세상이 너무 어렵고 빠르고 비싼 겁니다. 90세 어르신이 말한 사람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순간. 어르신은 제게 하나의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아주 오래전 70대 초반에 본인이 경험했던 이야기라고. 그때 나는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집에 혼자 앉아 있었지. 그날따라 더 허전하더라고. 어르신이 한숨을 크게 쉬며 말을 이었어요. 그때 깨달았어. 사람이 제일 많이 후회하는 건 그때 조금만 더 나를 챙길 걸. 그거더라. 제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떤 걸 챙겼어야 했다고 느끼셨어요? 어르신은 손가락을 접으며 말했어요. 첫째는 건강, 둘째는 관계, 셋째는 돈이 아니더라. 마음이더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돈은 부족해도 견디는데 마음이 부서지면 못 견뎌. 그 말을 듣는데 제 가슴이 쿵하고 울렸습니다. 건강은 노력으로 얻는 유일한 재산이다. 어르신은 건강 얘기를 꺼내셨어요. 얘야, 노후 준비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뭔지 아니? 저는 망설이며 대답했죠. 응, 돈 모으기? 어르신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군요. 아니야, 걷는 거야. 걷는 거요?
그래, 걷는 건 돈 한 푼 안 들고 몸을 다시 살리는 최고의 약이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어르신의 친구 한 분이 60세 때 심장이 안 좋아져서 걷기를 시작했대요. 하루에 20분, 그 다음 30분, 나중에는 1시간까지. 그 친구분은 90세가 된 지금도 지팡이 없이 걷는다고 하시더군요. 의사는 약을 주지만 걷기는 생명을 준다. 그 말이 잊히질 않습니다. 돈 때문에 걱정하는 건 이해한다. 하지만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하다. 이 대목은 제가 제일 놀란 부분이었어요. 어르신은 돈 걱정을 하는 제 표정을 읽고 이렇게 말했거든요. 얘야, 돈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는 게 노후야. 돈이 부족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게 무슨 뜻이에요? 돈을 쓸 줄 모르면 얼마를 가져도 모자라. 그리고는 다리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나는 50대 때 이렇게 살았어. 남 눈치 보느라 돈 쓰고 집값 오를까 봐 불안해하고 연금 모자랄까 봐 잠도 못 자고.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금 제 모습과 너무 비슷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70 넘으니까 깨달았어. 어르신이 손가락을 치켜세우며 말했어요. 노후는 돈이 버티는 게 아니라 습관이 버티는 거더라. 제가 물었죠. 어떤 습관이요? 어르신은 천천히 아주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정기 지출을 줄이는 습관, 소비 전에 세 번 생각하는 습관, 사람들에게 베풀 때 계산하지 않는 습관, 늙어서도 배우는 습관, 나도 괜찮다고 스스로 말해주는 습관. 그리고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노후는 절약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지켜주는 거다. 자식한테 기대지 말아라. 그래야 관계가 오래간다. 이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 눈물이 났어요. 어르신은 90년을 살아보니 가장 후회한 게 자식에게 너무 기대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얘야, 자식은 사랑이지 보험이 아니다. 그 말이 가슴을 콕 찔렀어요. 부모가 스스로 서 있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은 마음이 편하고 도와주고 싶어진다. 하지만 부모가 불안하면 자식도 불안해져. 그 한마디가 저를 완전히 멈춰 세웠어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자식에게 나중에 엄마 아빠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을 시키고 있었던 걸까요? 어르신은 마지막으로 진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부모가 스스로를 책임질 때 자식은 부모를 더 사랑하게 된다. 그 말이 밤새도록 귀에서 울렸습니다. 사람을 남겨라. 그게 노후의 진짜 복지다. 어르신은 평생 단둘이 여행하던 친구 한 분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 친구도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집에 혼자 남았대요. 그런데 그분에게는 평생 같은 동네에서 지내며 가끔 식사하고 산책하고 이야기하는 동년배 친구 3명이 있었대요. 그래서 혼자 사는 노년이 그렇게 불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얘야, 젊을 때는 친구가 사치지만 늙으면 친구가 생존이야. 그리고는 말했어요. 너도 사람을 남겨라. 돈보다 사람을 남겨라. 그 조언이 참 깊었습니다. 노후가 두려운 이유는 준비가 없어서가 아니라 방향을 몰라서다. 어르신은 노후가 무섭다는 제 말에 조용히 웃으셨어요. 두려운 게 당연해. 근데 말이야, 노후 준비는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러더니 손가락으로 셋을 펴며 말했어요. 몸을 살리는 작은 습관, 관계를 살리는 따뜻한 시간, 마음을 살리는 생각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너 지금도 잘 살고 있어. 걱정하는 것보다 살아내고 있는 게 더 대단한 거야. 그 말에 눈물이 또르르 흐르더군요. 이제 너에게 필요한 건 계획이 아니라 용기다. 우리 세대는 계획을 너무 잘 세우잖아요. 월 얼마, 보험 몇 개, 연금 얼마, 집값은 어떻게 될까, 퇴직금은 어떻게 굴릴까. 그러니까 계획은 잔뜩 있는데 용기가 없어요. 그걸 간파하신 듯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미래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용기로 사는 거다. 그리고 제가 정말 잊지 못할 말. 노후를 버티는 건 잔고가 아니라 태도야. 지금이 내 인생에서 제일 젊은 날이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르신께 물었습니다. 어르신, 지금 50대도 늦지 않나요? 어르신은 웃으며 제 등을 가볍게 두드렸어요. 얘야, 나한테는 50대도 아기야. 그리고 말했어요. 지금이 인생에서 제일 젊은 날이야. 걱정하느라 이 귀한 시간을 다 흘려보내지 마라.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처음으로 노후에 대해 무서움이 아니라 희망을 느꼈습니다. 90년을 살아본 분의 조언은 가벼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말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건강을 챙겨라. 걷기만 해도 노후의 절반은 해결된다. 사람을 남겨라. 친구 한 명이 연금 1,000만 원보다 낫다. 자식에게 기대지 마라. 기대할수록 관계는 멀어진다. 돈도 준비해야 하지만 습관이 더 중요하다. 마음을 먼저 돌봐라. 노후는 돈보다 마음이 지켜준다. 지금이 가장 젊다. 걱정만 하다 세월을 버리지 마라. 여러분, 우리 아직 살아갈 날이 많습니다. 걱정만 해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지만 마음을 바꾸는 순간 인생의 방향은 달라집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앞으로도 함께 마음 단단하게 다져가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당신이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